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이에요. 이번 영상은 단골손님 쿠니님께서 거래를 해주셨는데요. 3배 랜덤박스 2만원치를 구매해주셨고 개별 구매도 해주셨어요. 그래서 총 41,500원치 거래를 해주셨는데 그거 구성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수증이랑 쿠폰이랑 제가 먹거리덤이랑 물품덤이 없어가지고 믹스덤을 따로 챙겨드렸습니다. 먼저 2만원 3배 랜덤박스 구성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번 신상 B wrapping지 50매가 들어가요. 그리고 엄마곰 모찌, 당근 배치 모찌, 그리고 다리님 출처 슈니 떡메모지, 핑크아이님 출처 영화관 두부, 분식 두부. 도무송 위주로 요청을 해주셔서 여기부터는 도무송이 들어갑니다. 토실이 출처 간호사, 제 출처 앵꼬님 도안 2종, 딸기케이크 두부, 제 출처 빼빼로 시리즈 보리 3종, 그리고 율보님 출처 두부, 뽀뽕이님 출처 뽀두, 그리고 요 나르님 출처고요. 나머진 제 출처인 외계인 매미, 그리고 꽃송이 꼭 송콩 2종, 마법학교 우등생 로비어 2종, 캉둥님 출처 떡볶이 로비어, 라영님 출처 로비어, 그리고 보름님 출처 메모리, 꼬북님 출처 B, 소희님 출처 B, 구름동산 까미, 시연님 출처 가오리 까미, 버섯 까미, 에온님 출처 요런 동송, 하영이 출처 송콩, 그리고 공부까미랑 오눈까미 한 세트씩 요렇게 구성을 했고요. 개별 구매해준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요 체리 영수증 떡메모지 2권, 그리고 윤님 출처 영수증 떡메모지 3권, 그리고 다리님 출처 요런 슈니 네임택 5세트. 이 친구 모두 다 제가 약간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했는데요. 지금 재고가 많아서 그렇게 판매를 했는데 나중에 재고가 좀 떨어지면 가격을 올릴 생각입니다. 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개별 구매랑 랜덤박스 덤을 합해서 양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따로 표시는 안 해뒀습니다. 모찌 떡메모지, 로비어 떡메모지, 그리고 청이님 도안 인스 이렇게 있는데 지금 포장지가 살짝 OPP가 살짝 깨끗하진 못해요. 그리고 윤님 출처 요런 영수증 포카, 끄끄언니 출처 메모리, 흰구님 출처 뽀글이, 그리고 라온이 출처 흑임자 도무송 한 세트씩, 그리고 요런 도무송, 요런 뽀두, 그리고 두부 하트, 마감용까지 요렇게 덤을 챙겨드렸습니다. 네, 요렇게까지 해서 쿠니님이 거래해주신 구성이고요. 거래해주신 쿠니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포장 영상도 뒤에 붙여놓도록 할게요.